자, 도이치 레이스의 도전자 홍인규입니다. 자, 우리 도이치 레이스, 자, 제시어가 바로 시읍 비읍이잖아요. 제가 선택한 단어는 바로 시바 선배입니다. 제가 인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인천 선배 우리 김구라 선배님을 만나서 우리 뭐 하승진 씨 또 우파님, 황하영 씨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가벼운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배님 모시기 위해서 제가 우리 320D를 깨끗이 세차를 했습니다. 자, 이 차로 선배님과 또 즐거운 시간, 즐거운 드라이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이치 레이스 파이팅!
자, 우리 김구라 선배님과 이제 드라이브를 하면서 이것저것 물어볼 건데, 오, 저기 계시네요. 선배님 타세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오랜만이네. 야, 어디 가는 길이야 지금?
지금 선배님 그 라디오스타 끝났다 그래서 인사도 드리고 또 식사도 같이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어. 어허.
선배님 근데 오늘은 뭐 라디오스타 누구 나왔어요?
얘기하기 좀 그렇지.
아, 비밀로 또.
방송이잖니.
네.
어?
아, 근데 우리끼리 어때요?
PD가 또 뭐라고 해요?
<laughs> 아니, 얼마 전에 하승진 씨 나왔잖아요.
없잖아. 어. 아, 승진이?
예.
2m, 2m.
그 방송에서 되게 재밌잖아요.
재밌지?
실제로 뭐 봤을 때는 재밌었는데 뒤에서는 어때요?
메다수가 좋은 거 말고는 뭐 딱히 뭐.
자, 후배사랑 인천사랑 제가 그냥 부탁만 드렸는데 한 번에 나와주셨습니다. 우리 김구라 선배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구라예요.
카톡을 부탁했는데 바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야, 후배가 불렀으면 바로 나와야지.
최고예요. 아, 선배 모시려고 제가 싹 세차도 하고 하나
야, 이거 뭐 들 닦았는데 저기는?
급하게 나오냐고. 또 약속 시간 늦으면 안 되니까.
어허. 야, 이거 차 좋네.
차 좋죠?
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예요.
아, 이거야? 야, 기본적으로 이건 타야지.
예. <laughs> 아니요, 되게 좋.
아, 뭐니?
이거 연비도 좋고 되게 편안하고 승차감 짱이에요.
야, 인규야, 근데 난 사실 뭐 네가 차를 산다 그래갖고 미니멈이 아반떼, 그리고 맥시멈이 이제 쏘나타일 줄 알았는데, 야, 좋은 거 타네.
예. 네. 예. 네. 저 이제 BMW 타는 홍인규입니다.
야,
네.
정말 좋다.
제가 이게 뭐 하는 거냐면 도이치 그 모터스에서 그 자동차를 주는 레이스를 하고 있어요.
도이치모터스 뭐니 그게?
그 BMW 수입회사 중에 최고.
최고요!
그래서 지금 대결에서 조회수 많이 나온 사람한테 1등을 이 차를 줍니다.
아, 규모가 큰데네.
네, 엄청 커요.
평당 얼마 하니 거기?
거기 뭐 성수동 메인 자리에 본사가 있으니까 이게 좀 있는 회사예요.
어허, 성수동 좋지. 어허.
네.
아,
그리고 선물도 다른 데와 다르게 많이 주더라고요.
와우.
하승진, 황하영, 우파.
우파는 뭐야 그거는?
우면동 파라고 하는데, 네, 빨간색을 좋아하는 거 보니까 우파.
어허.
그럼 승진 씨는 방송 쪽에 지금 관심이 많은데 데뷔를 한다면?
방송을 보니까 사람을 좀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게 있더라고.
네. 맞아.
아니 그 멋있는 거거든 그게.
그 키 큰데 막 춤추고 막 무릎 꿇고 다 하더라고요. 차 받으려고 막 용을 쓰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하승진 선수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거 사실요. 사실 그 하승진 씨가 농구로도 성공을 했고 예능으로도 좀 성공을 하고 있는데 하승진 씨 최고요.
네. 네.
야, 승진이 형, 야 이거지.
자, 사실 김구라 선배님 아니고요.
야. 예.
성대모사 천재 우리 양승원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승원입니다. 야.
우리 또 320D가 방음이 좋거든요.
예. 네네.
그래갖고 차 안에서 멋진 성대모사 쇼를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서.
네. 그러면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성대모사로만 할까요?
한 번도 안 들어본 거?
이 세상에서? 좀.
그때 해피투게더 나가서도 남들이 안 하는 막 유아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히트를 쳤잖아요.
네. 네.
뻔한 거 말고 뭐 유해진 이런 거 쉽잖아요.
그쵸, 그쵸. 아이, 그래.
유해진,
에이, 몰라. <laughs> 아이고, 손 떨리고 재밌지 하고 치는 거지.
한석규,
아, 그렇게 얘기하지 맙시다. 이런 거 말고.
말고 남들이 하지 않은 거 도이치 레이스에서만 저희가 특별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겨워.
자,
특별하게 잡아돌리는 걸로. 예.
잡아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처음에는 시크릿 가든의 현빈.
아, 현빈한 사람 없잖아.
네, 없습니다.
오,
그 하지원 씨가 먼저 얘기합니다.
네.
당신 나 좋아해? 당신 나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건데? 그러면 이제 현빈 씨가 내가 당신을 왜 좋아해?
네.
집안, 학벌 아무것도 되는 게 없잖아. 내가 당신 같은 사람을 왜 좋아해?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 현빈 최초였고요. 또
다음엔 배성우 씨.
배성우 씨, 그 더킹에 나왔던, 오, 연기 잘하시는.
예. 네네, 맞습니다. 주인성 씨한테 이제 한마디 하는 이런 장면인데.
자, 배성우.
재수야, 너 한부장님 알지? 알죠. 야, 우리 한부장님 자전거 과장님이야.
이런 거 있잖아. 묶였다가 한 방에 툭 터지는 거다. 너 잘해야 돼. 예, 이런 느낌.
와.
예. 요것도 술 취했을 때는 아닌데 황정민.
약간 술 취했을 때. 황정민.
네.
황정민 안 했지.
예, 황정민 씨.
황정민 씨 한번, 네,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최초, 세계 최초 황정민. 자, 이건 진짜 좀 눈을 감고 들어주세요.
예. 아수라에서 이제 곽도원 씨가 뭐라고 합니다. 아이고, 전 바라는 게 없어요. 시장님한테 이제 바라는 거는 우리 시장님이 살인교사했다는 거. 이러면 이제 황정민 씨가 제 마음을 너무 몰라주시네요. 진짜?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에이, 돈 싫어했으면 여기 안 왔겠죠.
진짜?
안 해봤던 거 윤제문 씨 우아한 세계에서 송강호랑 대화하는 장면인데요. <clears throat> 윤제문 씨가 먼저 그럽니다. 야, 대창교사 그거 나한테 줘야지. 야, 그 대창교사 그거 반반 나눠 먹기로 했잖아. 어? 뭐야? 나한테 줘야지. 내가 좀 인데. 형, 생일 축하해요.
또 이제
그럼 이제 이렇게 할까요? 그 했던 성대모사라도 뭐 살인의 추억이라든지 뭐.
송강호로 살인의 추억.
네. 야, 그 곽구목이라도 좀 이렇게 구해가지고 박아놔라. 어? 뭐야? 어이, 겨우게! 겨우게! 이런 느낌.
이야, 여기가 완전 포인트네.
<laughs>
우리 기생충이 또 대박 났잖아요.
예, 기생충.
기생충 버전 한번. 네.
네. 이성균 씨가 먼저 그럽니다. 아, 이게 뭐 테스트쟁이나 그런 건 아니니까요. 아, 이게 편하게 움직이세요. 편하게 운전하세요. 아이, 뭐 38선 밑으로 뭐 골목골목 환하게 다 합니다. 뭐, 이런 게 뭐 쉬워 보여도 뭐 핸들밥은 뭐 30년 먹다 보니까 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 집안의 가장을 태워가지고 뭐 다르게 말하면은 뭐 한 회사의 총수 뭐 태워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뭐 일종의 동행이라고 해야 될까?
이야, 그럼 마지막으로 또 새로운 걸 많이 까셨으니까 우리 또 김구라 성대모사로 도이치 레이스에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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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김구라예요. 저는 그 사실요, 도이치모터스가 뭔지는 몰랐었는데, 중고차 딜러인가 사장인가 그런 느낌으로 봤었는데, 정말 좋고 정말 이제 규모가 엄청 큰 그런 회사고, 도이치모터스 앞으로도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최고예요.
와, 자, 이것으로 홍인규 도이치 레이스.
네.
자, 이번 편 많이 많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도이치모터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